11세 되던 해 어느 가을날 문중의 시향제에 참석했다가 불가사의한 힘을 가졌다는 산신에 관한 이야기를 듣게 되었고, 이때부터 산신을 직접 만나서 모든 의심을 해결하리라는 희망을 가지고 산밭재 마당바위를 오르내리면서 산신을 만나려는 기도를 5년간이나 지성으로 계속했습니다. 좌측에는 산밭재를 오르면서 잠시 조롱에 담긴 물을 마시며 쉬는 모습과 소태산 대종사님 주위를 수호하는 호랑이를 조각하였습니다. 오른쪽에는 나타나지 않는 산신령에 대해 낭망하여 마당 바위 끝에 앉아 구로동 집터를 내려다보는 모습을 표현했습니다. 소태산 대종사님의 부모님은 아들의 기도 정진을 적극적으로 도와주셨는데, 이를 표현하기 위해 모친의 사랑이 담긴 꽃과 과일도 볼 수 있습니다.